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일 오늘 토요일인데요. 주말 아침 오늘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국가와 국가 간의 조약을 맺을 때는 먼저 국가의 정상들이 만나서 약속하고 사인을 합니다. 근데 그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돌아가서 각국의 백성들에게 자신이 서명한 내용들을 설명하고 또 백성들의 동의를 받는 거죠. 그걸 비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두 나라의 약속이 이제 효력을 발휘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체결하셨습니다. 언약의 당사자인 하나님과 또 다른 당사자인 이스라엘이 어떤 의무를 가져야 하는가를 하나님 모세에게 먼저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시면서 당신과 약속한 내용들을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비준하도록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모세를 통해 들은 하나님과의 그 약속의 내용들을 그렇습니다, 준행하겠습니다, 선포하고 또 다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서로 약속이 성립된 언약을 체결하게 된 것이죠. 언약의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으로서 감당해야 할 의무들, 저들을 보호하고 저들을 이끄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또 이스라엘은 언약의 당사자로서 하나님 백성 되는 것이 저들이 약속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약속을 지키십니다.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결국은 저들을 가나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아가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셨어요. 이스라엘 또한 하나님 백성으로서 다른 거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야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는, 청종하는 삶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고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청종하는, 듣고 따르는 그런 복된 삶이 우리 가운데 펼쳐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내일 거룩한 주일을 잘 준비하셔서 주일 은혜롭고 복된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